이거는 깨라, 깨. 저기 또 고구마는 또 저렇게 걷고 캐고 그래야 돼. 이거 한다고?
네. 알았어요?
응.
네.
아이, 산객이 떨어진 게.
It's their 깨. So you don't want to lose them.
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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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, okay, okay.
깨, 깨. 여기 떨어진, 저 훑으면 떨어진 게.
Okay, so I got,
요렇게 찌기 전에 살살 요렇게
I got to be careful.
봐, 막 툴툴툴 떨어지지 않아.
응.
그렇게 요렇게, 요렇게 살짝 꺼내놓고, 바람에 막, 뭐 살짝이 빼네.
네. 살살.
살살?
응.
What does that mean?
Carefully. Not losing 깨.
Yeah.
깨 안 떨어지게. 오케이. 하루 종일 하겠네.
<laughs> Slow compared to her, of course.
Yeah, of course.
여기?
응.
응. 응.
이제 됐은 게 내가 찔게. 해봐가 쓴 게 됐지? 고구마 캔데 가봐.